안녕하세요. 한가네티비의 한눌입니다. 단어 연결 한자를 배워볼 텐데요. 한눌이의 원리 한자가 어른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 급 이하 한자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단어예요. 총 네 개의 단어 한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보시다시피 소멸, 생사, 갱생, 소생이에요. 네, 오늘 첫 번째 배울, 배울 단어는 소멸입니다. 네, 이거 보시죠. 사라질 소에다가 없어질 멸. 뜻은 서서히 사라져가요. 그, 그 서서히 사라져 없어져요. 서서히 살짝 몸이 사라, 사라지면서 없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마트에 갔어요. 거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카드에. 근데 딱 장을 하나 봤더니 포인트가 소멸됐어요. 그, 그 포인트가 그게 서서히 없어질 때 그걸 소멸이라고 해요. 다음 한자는 생사입니다. 이거는 날 생자와 죽을 사자예요. 그 한자의 뜻은 삶과 죽음을 어울려 이루는 말. 태어나고 죽는 건 자연의 이치이기 때문에 뭘 그걸 바꿀 수는 없고, 어쨌든 모든 생물이 태어나면 물건이나 이런 거 말고는 나무, 식물, 사람, 동물 등 다 통틀어서 음, 태어, 이 세상에 태어나면 모두 죽게 돼 있어요. 안 죽는 사람이나 동물은 세상에 없어요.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아요. 그게 생사예요. 어쨌든 생활 예를 들자면 저희 집 텃밭에 달팽이가 있어요. 어제 만났거든요. 그 달팽이 생사를 알 수 없어요. 사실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오빠가 있어요. 근데 멀리 유, 유학을 갔어요. 그, 아니 전쟁, 전쟁터에 갔어요. 그 오빠의 생사는 알 수 없다. 살짝 이런 거죠. 그게 생사. 다음 한자는, 다음 단어는 갱생이에요. 갱생은 알 사람들은 알겠지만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뜻이 두 개예요. 첫 번째는 거의 죽, 죽을 지경에 다시 살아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마음이나 생활 태도를 바로잡아 본디의 옳은 생활로 나아간다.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교도소에 잡혔어요. 이제 어 교도소에서 음, 다 그걸 마치고 나온 뒤에 다시 새로운 사람으로, 나쁜 일을 하지 말고 다시 착한 사람으로, 살짝 변화는 아니지만 다시 태어난다. 살짝 이렇게. 그게 갱생이에요. 다시 갱자에다가 날생, 다시 한번 태어난다. 그게 갱생이에요. 내가 오늘 마지막 한자, 이 한자가 소생이에요. 근데 이, 이 뜻은 아까 갱생이랑 살짝 비슷해요. 되살아날 소에다가 날생이에요. 거의 죽었어요. 거의 생명력이 거의 바닥난 상태죠. 거기서 인공호흡이나 이런 걸로 살려냈어요. 심폐소생술을 할 때도 어, 어, 소생이 이 되살아날 소에다가 날생이에요. 소생. 예를 들자면 저희 개구리, 어, 고양, 참새가 고양이에 살짝 물어 뜯겼어요. 거의 죽어가다가 다시 살아났어요. 참새가. 그게 소생이에요. 거의 죽어가다가 다시 살아난다. 그게 뭐라고요? 소생이에요. 네, 오늘 제사 강 단어 연결 한자 오늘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어, 제가 이걸 시작하면서 살짝 이제 좋은 예감이 들어요. 살짝 조회수 같은. 네, 그런 거 한번 기대해 보면서 네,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기다려주세요. 한가네티비의 한누리의 원리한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